할렐루야. 현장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작은 물건도 그 물건을 만드는 제작자 입장에서는 계획을 합니다. 이 물건이 얼마나 팔릴지, 단가는 얼마나 할지, 어떤 색깔로 할지, 어떻게 사람들에게 광고하고 또 이 물건이 사용하다가 고장이 나면 어떻게 고쳐줄지. 건물도 그냥 짓는 게 아니라 건물을 지으려고 계획하고 우리가 보이는 이 건물을 설계하고 또 이 건물이 다 지어지면 기관의 검사를 맡고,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도 이렇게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지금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 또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거예요. 작은 물건에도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계획들이 있는데 인간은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갖고 일하시겠냐는 거예요. 사람들은 보이는 기적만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것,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것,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예요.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갖고 일하시는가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어쩌다가 이곳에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 사람으로 만나게 하시고 저런 상황과 여건으로 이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바람으로 몰듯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 여러분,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갖고 일하시는가.
우리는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해요. 근데 바람은 분다는 것. 그 바람이 그냥 부는 게 아니라 대기에 오묘한 조화가 있고요. 그로 말미암아 바람이 불고 내가 느껴지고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갖고 일하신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 분의 위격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표현 능력과 지혜가 부족해서 잘 설명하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한 분이신데 세 분이신 하나님이 존재하는 거예요. 세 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협력하시고 여러분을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고 오늘 이 예배 자리로 이끌어 오셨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은 여러분의 구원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신 거예요. 모태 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성도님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여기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아니면 떨어지지 않는데, 여러분이 구원받고 생명을 얻는 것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집에 가셔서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내가 여기까지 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역사해 주셨을까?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조금 경제적으로 넉넉했으면 교회 안 나왔을 텐데, 그 경제적인 상황을 움직이셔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내가 조금 더 이뻐서, 내가 조금 더 키가 커서 다른 사람을 만났으면 오늘 교회에 안 나올 수 있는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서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얼마나 놀라운 계획이에요. 하나님은 계획을 갖고 여러분을 이끌어 가세요. 근데 어떤 계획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 때에 세 분은 함께 계셨어요. 물건을 만들 때 물건을 고장나고 수리할 것을 계획하고 AS센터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어떻게 인간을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실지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된 인생은 고장난 물건하고 똑같아요. 처음 결혼할 때 우리는 너무 좋아요. 근데 그 마음이 오래 가질 않아요. 어떤 물건을 사면 그 물건이 평생 좋아져야 되는데 중간 되면 싫증이 나요. 왜? 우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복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3절에 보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우리를 회복시켜서 하늘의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거라고 하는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고장났고 망가졌고 엉망으로 꼬여있는 우리를 다시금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어떤 말을 들으면 곡해도 해요. 잘못 듣기도 하고요. 이해를 못하기도 하고요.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보시기 좋았더라. 사랑하는데 넘치도록 사랑하고요. 위로하는데 충만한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고장투성이고 문제투성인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고치시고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언제 하세요? 창세전에 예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계획을 갖고 계셨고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된 게 얼마나 놀라운 복인 줄을 알아요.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깨닫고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분이 너무 좋아요. 왜? 알지 못하니까 그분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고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고할 수 있도록 우리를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족해요. 우리 아이가 태어날 때 아빠, 엄마 할 때 천재인 줄 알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짜지도 못해요. 부족하니까. 아이가 어떤 재능이 있는지도 몰라요. 아이가 미술적인 달란트가 있는데 그 아이에게 수학을 가르쳐요. 수학을 못한다고 혼내키기도 하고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범죄한 인간에게 가죽옷을 입히셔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계획과 우리를 치료하시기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받고 평화를 누리고 평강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근데 성자 예수님, 하나님이신 그분이 친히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그분들에게 구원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구원의 길은 분명하고 명확해요. 주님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피 흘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을 속량하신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이 죄로 다 물들어 있는데 예수님이 여러분을 속량하시 갑으로 사신 거예요. 로마 시대에 노예를 값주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자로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이 사셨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여러분을 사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을 메고 있던 제 사슬을 다 끊어주시고 너 이제 자유하다, 너 이제 생명을 얻었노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그분이 우리에게 그런 값을 지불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분의 은혜의 값어치가 풍성하기 때문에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을 만큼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을까요? 이 우주보다도 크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은혜의 깊이를 알면 알수록 그분이 너무 좋아요. 저는 목회자가 되면 제 안에는 사랑이 계속 샘솟는 줄 알았어요. 제 안에도 계속 나쁜 마음도 있고요, 더러운 것도 있고요, 불평도 있고요, 불면하는 마음들도 있어요. 이런 저를 예수님이 구원해 주신 거예요.
아멘.
과선에 가보면 이쁜 사과가 아니라 흠집 나서 버리는 사과. 상품이 아닌데 그 상품을 예수님이 귀한 가격으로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놀라운 것은 이 십자가로 나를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지혜와 총명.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해요. 모든 돈으로만, 돈만 얻으면 최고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살았지만 돈은 얻었는데 나머지가 다 떠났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권사님은 시골 섬마을에서 사시다가 서울에 올라오셔서 아무것도 없는데 건물주가 됐어요. 근데 다 떠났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분 주위에. 돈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행복일까요? 딸도 아빠를 안 보겠대요. 우리 아빠는 돈만 안 돼요. 왜? 지혜와 총명을 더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진짜 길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길이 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길을 찾고 예수님이 예정하사 우리를 아들 되게 해주시고 풍성하게 해주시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나는 돈 있으면 저렇게 안 살 텐데. 돈이 너무 많은데도 아직도 가난한 사람처럼 살잖아요. 돈은 어떻게 쓰고 어떻게 누리느냐에 따라 그가 부자인지 가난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 있고 총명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경륜을, 하나님의 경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진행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가장 좋은 길, 선한 길, 아름다운 길로 갈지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나는 하는 일마다 안 되고 내 주위에는 다 나쁜 놈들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때가 되니까 아는 거예요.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시고 나의 소망과 위로와 기쁨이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게끔, 여러분 진짜 누워서 떡 먹기라는 얘기, 여기서 망하면 진짜 안 된다는 얘기를 듣는데도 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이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은 하나님이 참으세요. 기다리세요. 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때. 여러분, 믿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붙잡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행복하지 않은 일들이 있음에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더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 대한 계획을 갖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높은 한 산을 올라간 다음에 깨닫는 거. 맞아. 저때 하나님이 나를 저기서 피하지 않게 해주셨으면 내가 구덩이에 빠졌을 텐데. 그때는 돌아가는 게 너무 화가 나서 불평불만했어. 하나님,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이 왜 잘못됐어요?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생겨요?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구원을 이루어 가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 말씀이 수면 위에 운행하신 말씀이신 성자께서 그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을 운행하여 그 일들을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셨지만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서 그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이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믿지만 매일매일 연약한 우리를 봐요. 그럼에도 감사한 게 뭐냐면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내가 매일매일 넘어지는 것 같아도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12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정하시고 경륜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여러분 안에서 이루시고 찬송이 되게끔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느끼고 경험하게 해주세요. 우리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깨닫고 믿도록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아멘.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서 놀라운 게 뭐냐면, 다른 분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는데 다른 분이 믿어요. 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했는데도 그분이 알아들어요. 왜 그렇게 될까요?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대요. 제가 하도 궁금해서 알아들으셨어요? 못 알아들었대요. 근데 어떻게 교회에 나오셨어요? 근데 그때 내 마음에 뭔가 따뜻함이 있었대요. 여러분, 우리가 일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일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아멘.
교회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힘있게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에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의 영혼 가운데 좌우의 어떤 날생검보다 예리하여 심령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용기를 주고 깨닫게 하고 내가 다시 한번 예수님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 라고 깨닫게 하는 것, 성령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이 아니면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신의 영역에 있는 그분을 어떻게 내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저는 아무리 기도를 해도 내 마음에 느끼는 게 없더라고요. 수천 년 전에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분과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어떨 때는 옆집 순이 엄마가 아픈 게 더 내 몸 안에 와닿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무리 묵상해도 와닿질 않아요. 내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믿음의 깊이를 느끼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심을 인정하시고 매 순간순간 그분을 바라보시고 의지하는 것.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복과 평강과 은혜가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막혀있던 복의 통로가 열려서 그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성령님은 그 스위치를 눌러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도장 찍는 거예요. 너는 내 거야. 성령님이 인쳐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고백하는 예수님이 어떤 의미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내가 고백하는 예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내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 내 어려움 가운데 위로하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내게 말씀하여 주시고 힘주시는 예수님.
아멘.
여러분, 성령님은 여러분을 이끌어 가세요. 근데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
아멘.
근데 우리는 매 순간순간 그분의 손길을 거부해요. 어떨 때는 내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이 있어. 아, 내가 기도해야지. 며칠 기도하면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자꾸 여러분을 독려하시고 격려하셔서 기도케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가를 깨닫고 나아가는 것. 오늘 세 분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를 계획하시고 이루어가심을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